안녕하세요. 영어 스피킹 코치 성재원입니다. 영어 문장을 만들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앞에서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알려드릴 거고요. 기초 단어부터 대화 상황까지 한꺼번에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배울 단어로 이런 문장들을 만들 수 있는데요. 저희 목표는 삼 초 안에 바로 얘기하는 거, 네, 그것을 향해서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어는요, 바로 bike입니다. Bike. 이건 자전거를 의미하고요. 여러분들이 흔하게 보던 그 자전거를 떠올리면서 bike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명사 표현들, 이름이 있는 이런 단어들은 일 대일 대응이 되기 때문에 참 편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전거는 bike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요. 자, 첫 번째 문장 보면요. 자전거는 어디다 두면 될까요? 라고 물어보고 있고 Where can I leave my bike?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가장 앞에 보면 Where can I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Where는 어떤 상황에 사용할 수 있죠? 어디에 있어? 이렇게 장소가 궁금할 때 사용할 수 있는데요. 뒤에 can I를 붙여서 어디서 제가 뭐뭐를 할 수 있죠 라는 의미가 됩니다. Where can I? Where can I? 그리고 뒤에 leave my bike. 여기서 동사 leave는요, 두고 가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사람이 떠나다라고 할 때 사용할 수 있지만 물건 같은 게 등장하면 두고 사라지는 거, 두고 가는 걸 얘기하는 거죠. 내 자전거를 두고 가다, 뭐 맡기다 정도로도 사용되는데 Where can I leave my bike? 어, 자전거 어디에 두고 가면 되죠? 정도의 느낌이 되는 거죠. 자, 이거 두 가지 의미 단위 나눠서 해주시면 돼요. Where can I leave my bike? 한 번 더 해볼게요. Where can I leave my bike? 잘하셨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볼까요? Where can I leave my bike? 네, 입이 얼얼해질 때까지 연습하면 그 문장은 완전히 여러분 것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은요. 제 자전거가 고장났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My bike is broken. 내 자전거, 예, 이 아이를 주인공으로 둬볼게요. 이 자전거의 입장에선 스스로 고장난 건 아니겠죠. 누군가, 주인이 보통 고장내서 자전거는 고장내는 걸 당하는 거잖아요. 이럴 때는 be 플러스 피피 형태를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부러뜨리다, 망가뜨리다. 네, 이거의 피피 형태는 바로 broken입니다. It's broken. 여러분이 망가뜨린 네, 그런 사물을 가장 앞에 주어로 넣어주시고요. It's broken, it's broken 이렇게 마무리 지어주시면 돼요. My bike is broken. 한 번 더 해볼까요? My bike is broken.
사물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대화상 하나 가볼게요. 어떻게 출근하세요? 라고 물으니까요. 저는 자전거를 타고 출근합니다. 라고 대답하고 있죠. 영어로 같이 바꿔볼 건데요. 여러분이 스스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으시다면 잠깐 멈추고 만들어 보셔도 좋습니다. 혹은 제가 이렇게 한국어로 설명드릴 때 혼자 중얼중얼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영어로 하면요. How do you go to work? I go to work by bike. 이렇게 대화가 이어지고 있죠. 첫 번째 보면요. How do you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Where는 어디에 라면 how는 어떻게 라는 방법을 물어보는 거고요. How do you? 어떻게 너는 뭐뭐 해? 뭘 하는지 묻고 있죠? Go to work. 어떻게 너는 일하러 가니? 어떻게 일하러 가는 수단을 묻는 겁니다. How do you go to work? 보통 뭐 걸어가거나 자전거 타고 가거나 차 타고 가거나 이런 것들이 등장하는데 여기서는 I go to work by bike. 이 by를 사용해서 교통수단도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자전거 타고는 by bike, by bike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다시 해볼게요. How do you go to work? I go to work by bike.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대화하는 느낌으로 여러분들께서 만들어 보셔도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단어는 바로 bill, 고지서를 의미하죠. 우리가 음식을 먹고 난 후에 우리 계산서 주세요, 고지서 주세요. 고지서보다는 이럴 때는 계산서라고 많이 얘기하죠. 그게 바로 bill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래로 내리면 beer, 약간 맥주처럼 들릴 수 있으니까 끝을 살짝 올려주면서 bill, bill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혀끝을 살짝 올리면서 윗이빨에 대주시면 돼요. bill, bill 이런 느낌이에요. 자, 그럼 문장 볼게요. The bill comes to five hundred dollars. The bill, 자, 이번에는 이 계산서가 주어가 돼서 문장이 시작됐습니다. Comes to 하면 뭐뭐가 되다입니다. 그래서 계산서가 뭐뭐가 됐습니다. 오백 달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계산서는 총 오백 달러입니다. 오백 달러 내시면 됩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천천히 주어부터 다시 해보면 The bill comes to five hundred dollars. 다시 한번 머릿속에 떠올리면서 The bill comes to five hundred dollars. 이렇게 천천히 저랑 같이 지금 따라하고 계신 거 맞죠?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요. 그가 돈을 내기로 약속했습니다. 라고 하고 있고요. He promised to pay the bill. 이렇게 써요. He promised. 그는 약속을 했습니다. 보통 가벼운 약속보다는 꼭 그럴게 이 정도의 맹세 정도가 promise라고 볼 수 있는데요. 과거 형태니까 ed 형태 더해서 he promised. 그가 약속했습니다. 약간 이렇게 강하게 넣어주시면 좋아요. He promised. 뭐를 약속했죠? To pay the bill.
Pay the bill 하면 뭔가 계산을 하다, 값을 치르다라는 느낌이 됩니다. 그가 계산을 하기로 약속했어요. 그가 값을 치르기로 약속했습니다. 정말 내가 꼭 낼게 다음번에. 그렇게 했다면 이 표현을 사용해 주셔도 되겠죠. He promised to pay the bill. 그래서 친구끼리 야, 우리 소고기집 가자. 오늘 누구누구가 쏜대. 야, 너무 비싼데 괜찮아? 에이, 괜찮아. He promised to pay the bill. 걔가 다 값을 치르기로 했거든. 이런 식으로 사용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대화 상황 볼게요. 요금이 너무 많이 나왔는데요. 에이, 각자 부담해요 그냥. 이렇게 뿜빠이 하자라고도 하고요. 더치페이 하자라고도 얘기하죠. Go Dutch. 이것도 더치페이 하다 느낌이 되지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Let's split the bill. Split the bill 하면 이 값을 나눠서 이렇게 분할해서 내는 걸 얘기하니까 이것도 더치페이의 일종이 되겠죠. Let's 뭐뭐 해요 라고 제안하는 느낌 넣어서 Let's split the bill. Let's split the bill. 혹은 여러분들께서 이 표현이 좀 어려우시다면 Let's go Dutch. 더치페이라는 거는 사실 콩글리시고요. Go Dutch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앞에서부터 보면 The bill was very high. 어, 계산서, 이 계산서가 너무 높게 나왔어요. 물론 is를 사용해 주셔도 문제는 없습니다. 이 현재 있는 거 보면서 나왔어 라고 하는 거고요. 만약 was를 사용한다면 나왔었어, 과거의 이야기를 말하는 거게 됐죠. 그래서 누구 하나가 딱 내버리고 야, 계산서 봤는데 너무 높게 나왔더라. 에이, 야, 나눠내자. 내가 돈 줄게. 이런 느낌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시제는 사실은 현재를 사용하는지 과거를 사용하는지는 여러분들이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뭐 이것 정도 살짝 틀렸다고 해서 막 엄청 뭐라고 하는 사람은 없으니까 편하게 계속해서 만들어보고 연습한다는 느낌으로 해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A, B 한번 느낌 살려서 감정 연기해 볼게요. The bill was very high. Let's split the bill. 네, 이렇게 발연기해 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세 번째 걸로 가볼게요. 세 번째는 bird, 새를 의미하죠. 저렇게 날아다니는 새를 우리가 bird, bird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문장 하나 볼게요. 문장 첫 번째는요. What's that bird? What is that bird? 하고 하면 저 새는 뭐지? 이렇게 무엇인지 궁금할 때는 what을 사용할 수 있겠죠. What is that bird? 저 새, 저기 있는 저 새는 뭐지? 라고 뭐 이름을 묻거나 종류를 묻거나 종을 묻거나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What is that bird? What is that bird? 여러분 지나가다 새 보이시면요. 새를 좀 잘하는 친구한테 한번 물어보시는 것도 추천해 드릴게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This bird cannot fly. 이 새는 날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하고 있고요. 뭐 꼬마아이가 타조 보면서 어, 저건 뭐야? 라고 하면 어, 저건 타조인데 This bird cannot fly. 이 새는 cannot, 할 수 없다라는 의미고요. 줄여서 can't 이렇게 더 많이 표현합니다. 보통 cannot 하면 조금 강조한다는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Cannot fly. 이 새는 날 수가 없어. This bird cannot fly. 날 수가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자, 그 다음 대화 상황으로 가보겠는데요. 새가 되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니까 무슨 일 있어요? 뭐 그냥 와, 새가 되고 싶어 라고 모르겠지만 아휴, 나 새가 되고 싶어. 이렇게 비련의 여주인공처럼 얘기하면 걱정스럽게 물어볼 수도 있겠죠. 첫 번째, I wish I could become a bird 라고 했는데요. 사실 제가 새가 되고 싶어 라고 얘기하는 건 현실성 있는 바람이에요? 아니면 현실성이 없는 바람이에요? 현실성이 없는 바람이죠. 이럴 때는 I wish I could를 사용해 줄 수 있습니다. 보통 can이 뭐뭐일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말해주는데요. 가능성을 낮춰볼게요. 과거형이 되면 가능성이 훅 낮아집니다. 그래서 뭐뭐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정도로 쭉 낮아지는데 이거는 가정법 아주 불가능한 거예요. I wish I could. I wish I could. 될 수 없는 거. 만약 제가 여자가 되고 싶다라고 하면 이거는 그냥 저의 바람일 뿐이잖아요. 그럴 때입니다. I wish I could become a bird. 새가 되는 거, 이거는 될 수가 없는 거죠. 이 문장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느낌을 한번 살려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문장 얘기해 볼까요? I wish I could become a bird. 두 가지 의미 아니죠? 그러니까 What's wrong? 뭐 문제 있어? 무슨 일이야? 왜 그런데? What's wrong? What's wrong? 뭐가 잘못됐어? 직역하면 이렇게 되지만 보통 뭔가 문제 있어, 무슨 일이야? 라고 할 때도 사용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 바로 birthday입니다. birthday, 생일을 의미합니다. 앞부분 강세 주면서 birthday, birthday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문장 볼게요. 내 생일 파티에 와요 라고 초대하는 상황에서는 come to my birthday party. 물론 낯선 사람이나 격식을 갖춰야 된다면 뭐 would you? 뭐 이 정도 앞에 넣어서 혹은 can you를 넣을 수도 있겠고요. Could you, can you, would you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친한 친구들 사이에서는 야 와, 생일잔치 와. 이런 식으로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한다면 그냥 동사부터 come to my birthday party. 천천히 하면 come to my birthday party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표현이 있으면 넣어서 느낌 바꿔주시면 됩니다. 어, 나는 저렇게 얘기하기 싫은데 나는 would you 넣어볼 거야. 아주 좋은 거죠. 내가 배웠던 거 넣으면서 계속 만들어보고 실수를 하는 거는 영어를 잘하기 위한 필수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두 번째는요. 오늘은 그녀의 열 번째 생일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영어로 얘기하면 Today is her tenth birthday 라고 하고 있네요. ten, 이건 십인데요. 열 번째라고 하면 티에이치를 붙여주시면 돼요. tenth. 이렇게 하면 열 번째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 딸이 열, 뭐 열 살이라면 oh, today is her tenth birthday. 오늘은 그녀의 열 번째 생일 잔치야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대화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생일이 언제예요? 라고 물으니까 제 생일은 구월 십구일입니다 라고 했고요. 이 질문과 답변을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한 번쯤 꼭 사용해 보실 거니까 외워주시고 여러분의 생일로 바꿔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는요. When is your birthday? When을 사용해서 언제인지를 묻고 있죠. When is your birthday? 언제야 네 생일은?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해볼게요. When is your birthday? 한 번 더요. When is your birthday? 너의 생일은 언제니? 라고 했고요. 두 번째 대답, 제 생일은 구월 십구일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고요. My birthday is 이 패턴을 활용해 주시면 돼요. 제 생일은 뭐뭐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September nineteenth, 제 실제 생일을 넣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생일을 이 달만 찾으면 바로 적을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해드리고요. 이거 댓글로 한번 남겨주셔도 됩니다. 나중에 내 생일 정도는 영어로 얘기하면 좋으니까 꼭 한 번쯤 찾아보세요. 자, 그 다음은요. black, 검은색, 검은이라는 의미의 black입니다. black, black 하기보다는 입을 약간 크게 벌려주시면서 black, black 이렇게 해주시면 더 정확한 발음을 낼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보면요. James always wears black. 제임스는 항상 입는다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평상시에 늘 하는 걸 현재 시제 그대로 wears라고 해주시면 되는데요. always까지 붙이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정말 자주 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항상 정도의 뜻을 가지고 있죠. James always wears black. 제임스는 항상 검은색만 입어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뭐 주변에 연예인으로 따지면 김종국님, 네, 운동 굉장히 열심히 하는 김종국님이 항상 검은색 옷을 입고 다니더라고요. 그 정도로 자주 입을 때 이렇게 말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검은색, 검은, black. 두 번째, 그녀는 검은 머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She has black hair. 어떤 신체적인 특징, 검은 머리, 곱슬머리 아니면 코가 크거나 전부 다 have를 사용해서 말해줄 수 있는데요. 주어가 she니까 have가 자연스럽게 has로 바뀌었습니다. She has. 그녀는 가지고 있습니다. 뭐를 가지고 있죠? Black hair. 검은색 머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염색해서 네, 갈색이 됐다면 she has brown hair 이렇게 할 수 있고요.
Big eyes, big nose 등등 신체적 특징을 전부 다 have 동사를 활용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거울 보면서 내 신체적 특징을 네, have를 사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대화 상황 가볼게요. 제 검정 양복 보셨어요? 라고 물으니까 책상 위에 있어요 라고 대답을 하고 있죠. 자, 이거 영어로 같이 바꿔보면 이렇게 됩니다. Have you seen my black suit? It's on the desk. 첫 번째 질문으로 have you 이걸 사용하고 있죠. Have you를 사용하면 뭐뭐 한 적 있어 라고 경험을 묻고 있는 겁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쭉 이어지는 시제라고 볼 수 있는데요. Have you seen? 본 적 있어? 본 적 있어 라고 묻고 있고요. 뒤에는 my black suit, 내 검은색 양복, 내 검은색 정장을 본 적 있니? 봤어? 이렇게 묻고 있는 거죠. Have you seen my black suit? 한 번 더 해볼게요. Have you seen my black suit? 그러니까 대답합니다. It's on the desk. on을 사용해서 접촉의 느낌, 접촉해서 위에 붙어있는 것도 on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어떤 사물이 어디에 있다라고 할 때 on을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It's on the desk. 이 표현만 외워두셔도 좋아요. 엄마 내 거 어디 있어? It's on the desk. 엄마 그거 못 봤어? It's on the chair. 이런 식으로 내가 본 장소만 넣어서 거기 위에 있단다 라고 말해줄 수가 있는 거죠. 책상 위에 있어 뭐라고요? It's on the desk. 대부분은 책상에 있더라고요. 네, 마지막으로 복습 같이 해볼게요. 사실 이게 한다고 바로 외워지고 오랫동안 막 몇 년 동안 기억되는 거 아니거든요. 끊임없이 복습을 해줘야 되는데요. 여러분 스스로 하기 힘드니까 저랑 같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다섯 문장 준비했어요. 하나씩 한번 볼까요? 제 자전거가 고장났습니다. 영어로 어떻게 했죠? My bike is broken. 자, is broken. 이것만 열심히 연습해 주셔도 나중에 내 사물이 고장났다는 거 다 설명해 줄 수 있습니다. My bike is broken. 한 번 더요. My bike is broken. 잘하셨어요. 자, 두 번째는요. 각자 부담해요. 이것도 많이 사용하겠죠? 영어로 Let's split the bill. 한 번 더 해볼까요? Let's split the bill. 어려우신 분들은 Let's go Dutch 이 표현 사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이 새는 날 수 없습니다. 영어로 하면 This bird cannot fly. Cannot. 뭐 can't라고 해도 되지만 cannot이라고 하면 더 강조를 해줄 수 있, 있습니다. 할 수 없어. This bird cannot fly. 그렇게 되고요. 내 생일 파티에 와! 이렇게 친한 친구 사이 얘기한다면 Come to my birthday party. 앞에 can you나 would you 같은 표현들을 붙여주셔도 좋겠죠? 다시 해볼게요. Come to my birthday party.
그녀는 검은 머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뭔가를 가지고 있다. 특히 신체적 특징에서는 have 동사 활용할 수 있죠. 영어로 하면요. She has black hair. 한 번 더 해볼게요. She has black hair. 잘하셨습니다. 네, 여기까지 따라와 주셨다면 정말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이렇게 영어를 이십 분 동안 계속해서 듣고 따라하기가 정말 쉽지 않았을 건데요. 제가 조금만 더 네, 요구드리면요. 각자 부담해요. 혹은 아까 배웠던 제 생일은 며칠입니다. 이거를 여러분들께서 찾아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배웠던 거에 다 들어가 있고요. 헷갈리시는 분들은 다른 분들 쓰신 거 그대로 보고 쓰셔도 되니까 한번 적극적으로 댓글 쓰면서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